No pain, no gain. 고통 없이는 얻는 것도 없다. DA푸렁과 함께하는 1일학습입니다. 오늘은 83일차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1번 문제입니다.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fx가 조건을 만족시켰을 때 이때 f-1의 값을 구하세요. 근데 이 가식에서 보니까 얘는 지금 순간 변화율 식을 말하는 거잖아. 그럼 여기에 지금 2가 있었으면 되고 그럼 여기 2니까 결국 얘가 말해주는 건 지금 2 f prime x가 지금 4 x exponential x 제곱이요 이렇게 쓰여지는 거고, 그러면 f prime x는 2로 나눠준 2x 그리고 곱하기 exponential의 x 제곱이요 이렇게 되고, 그때 f-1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이걸 지금 적분을 해주셔서 fx를 구해주면 되는데, 그러면 이때 얘는 지금 fx는요 라고 쓸 수 있고, 근데 이거를 지금 적분하려다 보니까 이때는 지금 치환 적분을 하시면 되겠죠. x제곱을 치환하면 그때 2x가 보일 수 있는 형태. 그러면 x제곱을 지금 나는 t라고 치환, 그럼 이때 얘를 미분하니까 2x dx가 지금 dt가 되어 이렇게 지금 쓰여진다면, 그러면 이때 얘는 지금 integral이라고 써질 거고 exponential x제곱 대신에 t 들어갔고, 그리고 2x dx 대신에는 지금 바로 dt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dt요 이렇게 쓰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얘는 지금 적분을 하니까 지금 다시 exponential t에 거기 지금 플러스 c였어질 거고, 근데 t는 x제곱이랬으니까 최종 fx는 exponential x제곱 거기 적분상수 c입니다. 이렇게까지. 그러면 이때 이 나에서 말해주는 건 뭘까요? 그러면 미분 가능한 함수라는 건 연속하다라는 것도 있으니까 이 극한값은 함수값인 f1이 2 exponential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도 되겠죠. 그러면 얘 갖고 지금 f1 값을 먼저 찾아주니까 exponential 플러스 c가 지금 2 exponential이었으니 아, 적분상수 c가 지금 그냥 exponential이 되겠구나. 그러면 최종 다시 찾아준 fx는 exponential의 x제곱 플러스 exponential이어 쓰면 되고, 이때 마이너스 1 갖고 하래요. 그럼 f-1은 exponential 플러스 exponential이 되니까 얘는 답이 2 exponential입니다. 이렇게 답을 적으시면 되겠죠. 이번 문제입니다. 정적분 이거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네요. 그럼 이걸 이제 정적분을 하려다 보니까 이번에도 지금 치환적분을 할 겁니다. 얘를 치환을 하면 이때 exponential x제곱 dx라는 형태가 같이 보일 거라서, 그래서 exponential x 플러스 1을 선생님은요 지금 t라고 치환을 할 거고요. 그럼 얘를 x에 대해서 미분하니까 exponential x제곱 dx는 지금 여기는 dt요 이렇게 쓰면 되겠죠. 다시 x가 0이었었을 때 그때 t값은 지금 얘는 2가 될 거고요. x가 지금 현재 1이었었을 때 그때 t값은 지금 1 플러스 exponential이요 라고 써주면 되겠네요.
그럼 얘식을 이제 바꿔서 들어가 볼게요. Integral 지금 이 상태에서 얘는 1에서부터 1 플러스 exponential에서부터 2까지요. 이렇게 지금 쓰여주실 거고, 지금 분모는 지금 t가 될 거고, 그리고 분자는요, 2는 원래 있었고요. 거기에 지금 exponential dx 대신에 지금 dt라고 들어갔으니까 얘는 dt 이렇게 갖다 집어넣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얘를 적분을 해주니까 얘는 2 ln t요 이렇게 쓰여질 거고, 거기에 지금 1 플러스 exponential부터 2까지 들어가세요. 그럼 얘는 2 ln 2 마이너스 지금 2에 ln 1 플러스 exponential이요 라고 쓰시면 되겠네요. 3번 문제입니다. Fx는 integral 0에서부터 x까지 exponential t 플러스 1분의 지금 dt고요. 모든 실수 a에 대해서 fa는 4가 성립합니다. 이때 정적분 얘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어요. 근데 이걸 지금 적분을 해달라 했는데 선생님이 이 문제는요, 뭐 할 거냐면 이 안에 있는 fx 플러스 1을 이거를 전체적으로 t라고 치환을 할 거예요. 그 이유는 지금 exponential 플러스 1분의 라는 형태가 fx를 미분한 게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얘를 치환한 건데, 그럼 확인 과정 f prime x dx는 지금 현재 dt가 될 것이고, 그러면 일단 f prime x가 지금 얘를 미분을 해준 거는 exponential x 플러스 1분의 1 그리고 여기를 dx라고 써줘서 얘 대신 지금 dt가 들어갈 거다라는 거 찾아줬고, 그러면 이제 적분 범위 찾으니까 지금 a였었을 때죠. 그러면 x가 a였었을 때는요, 그러면 fa 플러스 1이 지금 t값인데 fa가 4라고 알려줬네요. 그러니까 얘는 5고, 그리고 0이었었을 때, 그럼 x가 0이었었을 때는 그때는 f0 플러스 1이 지금 t인데 f0은 여기 위에 있던 식에 0을 집어넣으면 윗끝 아래끝 똑같으니까 결국 얘는 0이 될 거고, 그러면 t는 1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 식을 다시 적으면 integral 지금 1부터 5까지 분자에 있던 ln 그리고 저 분홍색은 지금 우리는 t라고 바꿀 거예요 라고 이야기를 해줬고, 그리고 exponential x 플러스 1분의 dx는 이 자체가 바로 dt라고 바뀔 거랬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dt요 이렇게 지금 적혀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lnt를 지금 적분을 해주겠다. 그럼 적분식 t lnt 거기에 지금 마이너스 t 이렇게 부정적분을 하시면 되고, 그럼 1부터 5까지 숫자를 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5를 대입하니까 5 ln 5 마이너스 5에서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0 마이너스 1이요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얘는 5 ln 5에 거기에 지금 마이너스 4요 이렇게 최종 답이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4번 문제입니다. 정적분 이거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는데 이때 x제곱 플러스 4 equal은 a제곱 플러스 x제곱 equal과 똑같은 삼각치환, 그럼 이때는 x를 a 탄젠트 세타로 치환을 하자라는 개념이었죠.
그러면 이때 이 a 값은 지금 현재 2가 되는 거니까 이 문제는 x를 2 탄젠트 세타라 지금 치환을 한 상태에서 들어갈 겁니다. 그럼 미분을 해주니까 dx, 그럼 얘는 2 시컨트 제곱 세타 d 세타 이렇게 지금 쓰여질 거고, 그러면 지금 x가 2였었을 때 그때 2 탄젠트 세타요 이렇게 됐으니까 그러면 이때 탄젠트 세타가 1인 거, 그럼 세타는 4분의 파이, 그리고 x가 마이너스 2였었을 때 그러면 이때 2 탄젠트 세타라고 되는데 이때 탄젠트 세타가 마이너스 1인 거는 이때 세타는 지금 마이너스 4분의 파이요 이렇게 지금 쓰여주시면 되겠네요. 그럼 최종 바뀌어진 게 integral 지금 마이너스 4분의 파이에서부터 4분의 파이까지요 이렇게 될 거고, 이때 x제곱 플러스 4 얘는 지금 x가 2 탄젠트 세타를 했으니까 얘는 지금 4 탄젠트 제곱 세타 플러스 4분의 1 이렇게 쓰여질 거면 거기 상태에서 dx 대신에 들어가는 건 2 시컨트 제곱 세타 d 세타, 2 시컨트 제곱 세타 그리고 d 세타 이렇게 지금 들어가겠습니다 라고 쓰면 되겠죠. 근데 이때 요게 지금 있는 분모 예식은 4의 탄젠트 제곱 세타 플러스 1이고 그럼 걔는 4 시컨트 제곱 세타 이렇게 쓰면 되니까 시컨트 제곱 세타 약분해 주시고 나머지 계산해 주면 그럼 마이너스 4분의 파이에서부터 4분의 파이까지 얘는 지금 2분의 1 d세타를 계산해 주세요 라는 거 소리겠죠. 그러면 얘는 이 적분하면 2분의 1 세타가 되는 거고, 그럼 그때 마이너스 4분의 파이에서부터 4분의 파이까지 대입을 해주세요 이렇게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지금 8분의 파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8분의 파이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럼 최종 얘는 지금 8분의 2파이, 그렇기 때문에 답은 4분의 파이요 이렇게 답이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미적분 일일학습 83일차 문제 다 풀어봤습니다. 모르는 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수업 듣느라 고생했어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